타구감과 비거리는 태생적으로 반비례라는 iron의 틀을 깼다. Iron of Iron이 제이피엑스 팔오공 포지드.
미즈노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질 자체가 드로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바람이 한 팔에서 구 미터 per sec 정도 불 때는 기본적으로 왼쪽으로 들어가는 이제 드로우 shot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바람 같은 경우는 거의 왼쪽으로 한 두세 칸만 옮겨도 그대로 제 스윙하면 되는데요. 이제 훅 바람이 올 때는 이제 바람이 전체적으로 임팩트 순간에 <clears throat> 바람이 말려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근데 오른쪽으로 한 십 미터 정도 틀어놓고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. 페어웨이가 이제 넓을 때는 그래도 이제 그 swing이 마음적으로도 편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 거의 오른쪽에서 벙커만 안 들어갈 수 있게끔 오른쪽으로 한 거의 좌우 편차로 한 삼 미터, 사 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 근데 좁을 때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이제 아이피 지점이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훅바람이 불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오른쪽 끝선 거의 카트도로 쪽으로 보고 이제 공략을 하는 편이고요. 대체적으로 자기 구질에 따라서 편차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생각하신다면은 공략하기는 쉬우실 겁니다.
어, 백 미터 정도면 저는 피칭이나 사십팔 도 웨지를 잡는데요. 그때 탄도가 많이 떠서 탄도가 많이 뜰수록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게 돼요. 그래서 그 자신의 탄도에 맞게 바람 설정을 뭐 우에서 좌로 분다면은 우측을 좀 더 많이 보시는 게 좋고요. 뭐 십 정도나 구 정도 센 바람이 부신다면 조금 더 감안해서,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탄도가 굉장히 많이 뜨는 편을 감안했을 때 한 열 칸 정도? 열 번 정도? 아홉 번 정도를 누르고 시작을 해요.
만약에 오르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탄도가 안 뜨시는 분들은 사실 바람 영향을 그렇게 크게 받질 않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구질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치시면 되고, 내리막 라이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iron이나 이렇게 로프트 각이 큰 것들은 바람 영향을 받지만 우드 같은 경우에 로프트 각이 많이 낮기 때문에 내리막 라이에서도 사실 우드는 바람을 크게 이렇게 저는 보는 편은 아니에요. 탄도가 낮기 때문에. 네. 필드에서야 뭐 어떠한 치는 방법이 따로 있겠지만 이 이제 스크린에서는 그냥 원래 치던 대로 그냥 치는 편이에요. 일부러 뭐 러프라고 해서 어떠한 기술을 쓰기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치는데, 대신에 하나 신경 쓰는 거는 캐리가 조금 짧아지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제 풀의 저항 때문에 이제 캐리가, 그러니까 볼 스피드가 좀 적게 나가서 캐리 거리만 조금 짧게 보고 공략을 하는 편이에요.